君の前前前世から僕は君を探し
자, 이제 곧 무대인사 시작합니다.
어, 네네. 네, 안녕하세요. 데드맨 연출한 하준원 감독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새해 첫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이 영화를 처음 찍던 코로나 시절이 생각나는데요. 그 시절에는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이렇게 눈앞에서 마스크를 벗고 영화를 같이 관람하게 될 걸 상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너무 더욱 뜻깊은 것 같고요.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많은 또 입소문 내주시고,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의 어, 놀라운 연기도 많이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김희애입니다. 예, 아유, 고맙습니다. 저희 영화 이 주옥 같은 설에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 좀 뜬금없지만 여기 일본에서 오신 팬이 지난번 여기 무대 인사에 선물 주셔가지고 제가 일부러 한번 껴봤습니다. 배우 되니까 너무 좋네요. 왕관도 쓰고. 하하하하. 네, 저희 영화 뭐 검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지사장이라는 특별한 소재를 가지고 만들어진 영화예요. 근데 저도 이번 영화를 출연하면서 연기하면서 진짜 이런 일이 있다고 깜짝 놀랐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조진웅 씨가 뭐 관에도 들어가고 뭐 지문도 떼내고 별의별 일을 다 겪는데 우리 감독님이 지난 오 년 동안 이 업계를 취재하면서 실제로 있는 일을 어, 저희 영화에 많이 했고, 저는 또 극중의 컨-, 정치 컨설턴트인데 정말 이런 분이 실존하시고, 어, 그분을 롤 모델에서 쓰셨다고 얘기 들었어요. 어, 정말 실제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이 하늘 안에 일어나더라고요. 어쩌면 다큐멘터리 같은 영화일 수도 있어요. 거기에 픽션 가루를 조금 뿌린, 그렇게 접근하시면 저희 영화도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조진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아이고, 잘 오셨어요. 예, 영화 어떻게, 어떻게 보셨습니까? 뭐 앉아서 보셨겠지 뭐. <laughs> 참 이 극장이란 공간이 저에게는 굉장히 마법과도 같은 공간입니다. 근데 이제 뭐 오티티 플랫폼들이 들어오면서 그리고 특히 코로나를 겪으면서 사람들이 모이는 것 자체에 대한 굉장히 혐오감이 생겼었죠. 극장을 안 가버릇하니까 그게 아주 무서운 습관이 되었습니다.
이제는 코로나도 지났고 이제 대한민국 영화를 굳건히 지켜왔던 이들이 여러분들에게 당당하게 어, 영화를 선보일 수 있는 시기가 왔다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참 그 겨울 쇠가 빠지게 만들었던 영화를 이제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게 돼서 그것도 이천이십사 년 명절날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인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어, 이 영화를 관람해 주신 관객 여러분, 대한민국 영화의 힘이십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이만재 씨 계세요? 뭐 손 들... 아니에요? 아, 이런 이름은 참 흔치 않죠. 네, 이름값 하면서 살아야 될 것. 혹시 칠십육 년생은 있으세요? 네네네. 아, 예, 당당하십니다. 제가 칠십육 년생입니다. 이 굿즈 선물 제가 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방금 보신 영화에서 황 의원 역을 맡은 최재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이고, 이렇게 정말 귀한 연휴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, 네, 올해 하는 일 잘 되시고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화가 끝났는데도 집에 안 돌아가시고 저희 이렇게 만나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방금 조필주 역할했던 배우 박호산입니다. 왕십리가 이렇게 영화를 좋아하는 동네인 줄 몰랐어요. <laughs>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영화관 돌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리를 꽉 채워주셔서 제 마음이 너무 행복합니다. 재밌게 보신 만큼 주변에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공희주 역을 맡은 이수경입니다. 오늘같이 좋은 날 여러분의 두 시간이 저희 영화로 후회되지 않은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왕발통 역할의 최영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이렇게 극장을 꽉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영화 우리 데드맨 정말 열심히 찍었거든요. 예, 주변에서 많은 홍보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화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, 아니 저 재관람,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관객분들을 위한 선물로 아주 특별한 스페셜 굿즈 준비했거든요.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직접 찾아가서 전해주실 예정이니까 열정적인 어필 부탁드립니다. 출발해주세요.
저 영화 여러 번 봤는데, 네, 여러 번. 네. 오, 저, 저 여자친구 거, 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. 아,
네, 아쉽지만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. 즐거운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잠시 자리에 앉아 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배우분들 퇴장하고 안내 도와.